아이고, 난리가 났어? 응? 돌아다닐 거야? 아이고, 잘 돌아다니더니 안 돌아다녀, 은별아. 응, 은별아. 아이, 안 돌아다닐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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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우리 통통이 1등이요? <laughs> 네, 펠드티비님 죄송합니다 라고 하셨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유, 우리 다크도 일어났죠요. 다크 쪼꼬님 일어났죠요. 아이고, 아이고, 잘 잤죠요? 네. 아유, 할머니한테 오는 것 좀 봐. 요건 진짜 알아보는 거야, 알아보는 거. 우리 통통이는 나 알아보는겨. 어떻게 알아봤다. 할매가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할매가 좋아요? 할매한테 왔어. 할머니, 통통이 일어났다양. 종은 무슨, 아! 오, 좀 장난 좀 치는데 이제. 종 없는데요. 자, 우리 킹도 거기서 와봐. 킹? 걸어봐. 걸음마 해봐. 안 돼? 잘 거야? 응, 자, 흰둥이도 거기서 와봐. 흰둥, 왜? 통통아. 응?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리 와, 그럼. 응? 할매한테 와, 그래. 오야, 오야. 할매한테 와. 옳지. 아이고, 어구구구 잘하네. 아이고, 어서. 아, 곤방아 맞죠? 저녁이니까 곤방아죠? 넘버 5님. 곤방아. 어서 와요. 아침에 오하요 아니야? 오하요? 맞죠? 아침 인사는 오하요. 저녁 인사는 곤방와. 제가 헷갈렸죠? 곤방와. <laughs> 어서 와요. 응. 아침에도 오시고 저녁에도 오셨네요. 아가들이 보고 싶어서 오셨나봐요. 넘버 5님. 아가들.
좀 전에 엄마 쭈쭈 먹고 좀 놀고 있어요. 넘버파이브님. 예쁘죠? 예뻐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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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할망구야. 이런다. Thank you. 하네. 네. 알아들으셨구나? 아, 네네. 감사합니다. 왜 울어요? 왜 그렇게 구슬퍼요? 왜 그렇게 슬퍼요, 애기님? 울지 말아요. 킹이 울어요? 어머, 이게 왜, 어머머머머머, 우리 애기, 우리 통통이, 통통아, 통통이, 통통이. <laughs> 통통이, 할매품이 좋아. 아이고, 세상에. 통통이는 할매품이 최고야. 아유, 세상에. 저렇게 뭉쳐있는데, 저 무리에서 통통이는 탈출해서 나한테 왔어요. 어머나, 통통이는 이거 무슨 일이요? 할매만 좋아해? 추엉, <laughs> 뭐야? 갈색추억님, 봄동, 봄동, 봄동! 봄동. 봄동 겉절이. 아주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결국 내가 오늘 밥을 먹으면 안 되는데, 결국 봄동 겉절이에 무너지고 말았어요. 봄동 겉절이에 하얀 쌀밥 위에 봄동 겉절이를 얹어서 밥을 먹고 말았어요. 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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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진과장님이 외치네요. 네, 진짜.